다시 잠그려면 제가 정확한 토크를 알 수 없으니까 일단 표시를 해놓고 그대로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최근 들어서 이제 배터리 성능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배터리를 네, 교환할까하다가 어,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어, 이 AGM 배터리에 이 정제수를 채워놓으면 어, 배터리가 살아난다 어, 라는 얘기들이 많아서 어, 제 배터리에 이 정제수를 한번 채워넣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채워넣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 금, 토, 일, 월, 화 지금 오 일 됐습니다. 오 일 동안 지금 느낌은, 아침에 크랭킹하는 느낌은 어, 배터리를 원래 교환할까 하는 그 정도로 배터리 힘이 없었는데 어, 배터리를 교환해야 된다는 생각이 없어질 정도로 어, 의외로 뭐 생각보다는 배터리 힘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뭐 제 느낌인, 아, 제 지금 오 일 동안의 느낌은 어, 배터리를 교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아침에 크랭킹이 좀 시원하게 크랭킹을 했는데, 일단 뭐 제 느낌은 느낌이고 일단 배터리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제 이 정제수를 채워놓으면 음, 이제 배터리 액이 흘러나온다는 얘기들이 좀 많은데, 일단 제 배터리에는 배터리 액이 흘러나온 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 배터리에는 배터리 액이 흐른 건 뭐 전혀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배터리 성능 테스트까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성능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돌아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배터리 성능이 회복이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이 AGM 배터리에 이 정제수를 채워놓는다는 글들이 많아서 제가 제 차에 재미삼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